아니, 플릭 진짜 하고 싶어.
그냥 거기 있어요. 준비 있어. 그냥 줄까 서브로 줄까?
서브.
너무 세요.
아유, 씨.
체중을 이동을 하는데 너무 못 잡아. 체중을 여기서 준비하다 이동을 했으면은 잡아줘야 되는데 체중이 이러고 가잖아.
아하. 아, 맞아. 그랬어.
체중을 잡아줘야지. 그 체중 잡으려고 간격 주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아, 왜 이렇게 힘줘?
이렇게.
아니야. 타이밍 하나도 안 맞아요. 빠르다니까? 타이밍이 안 맞는다니까? 너무 세.
아. 그러면?
공중에 있는 시간을 좀 많이 만들어봐.
아, 그래?
공이 왔잖아. 공중에 있는 시간을 많이 만들어. 가면서.
아니, 안 세.
내가 지금 세? 공이 세냐고. 공이 세냐고 지금.
안 세. 야, 씨.
아니, 가면서 맞을 때 여기서 조절을 해야 된다니까? 노크 하듯이. 안 맞아. 보고 가라고. 보고 가, 그렇게. 거기도 맞춰봐. 거기서 또 멈췄지.
어.
멈추면서 살짝 감싸줘봐.
아.
자, 1, 2, 3.
1, 1, 2, 3.
1, 2. 아니, 편하게 1.
1, 1, 2, 3.
1, 2, 3.
아, 오케이.
1, 2, 3.
오!
그렇지! 1, 2, 3. 1, 2, 3.
아, 오케이. 와, 대박! 이거 왜 돼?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 이거 편법이야.
아, 그래?
편법이야.
이거 되게 로봇 같긴 해.
그러니까 그거를 자연스럽게 하면 되겠죠.
알았어.
근데 이거를 사실은 1, 2, 3라고 생각을 안 하고 원래는 상반신 반동이라고 해요. 원래는 상반신 반동.
1, 2, 3. 아, 내려오면서 이렇게.
그렇죠. 세게 치지 말랬다 분명히.
아, 이렇게 잡아주는 거네.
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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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지 말라고 그랬다.
오케이. 뭔가 좀 나쁘진 않은데.
나쁘진 않지. 근데 지금 세게 안 쳐도 공이 좀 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플릭을 할 때는 절대 욕심내지 않는 게 좋아요. 우선은.
나는 플릭은 여기서 딱 이 느낌을 하고 싶었어.
그거는 겁나 떴을 때 하시고요. 떴을 때 이런 거 하시고요. 그냥 떴을 때. 너무 너무 섰어요.
아이씨.
조금 빨랐어.
아이.
준비가.
어? 컨트롤 되지?
어. 저기.
약간 지금 약간 늦어가지고 약간 드라이브 느낌 걸었지.
어.
약간 드라이브 포인트가 플릭이야.
알았어.
아, 근데 너무 서서 간다.
알았어. 아야, 씨, 걸렸어.
그 왜냐면 one에서가 안 좋은 거야.
아.
One, two, three. 뭐가 one에서 안 좋은 거야. One에서.
아, 맞아.
그리고 two가 너무 내려간 거고요.
One, 이제까지 여기, one, 이런 느낌조차 없었어.
One이 있어야 돼요. One.
이렇게 들어가.
One이 있어야 돼요. One, two, three. 그렇지. One, two, three. 빨라. 지금도 빨라요.
들어가는 게.
너무 예측, 너무 알고 오는 것 같잖아.
알았어. 아야.
좀만 굴렸으면 되는 거였어.
알았어.
아니, 손목으로.
알았어. 아, 손목으로.
너무 빨라.
아하. 여유 있게.
그러면은 지금도 약간 거의 솔직히 말하면 좀 내려온 거 그렇죠?
아니, 살짝.
그것도 할 수 있다는 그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알았어.
컨트롤이. 잘했어.
야, 씨.
아니 왜 풀리냐 마지막에. 그리고 왜 안 쏠리니? 그래, 오른쪽으로 왜 안 쏠려?
아.
왜 안 쏠려? 오른쪽으로. 오른발 중심으로 왜 안 쏠려? 더 쏠릴 수도 있잖아. 왼발을 들망정.
아. 알았어.
왼발을 들망정.
어! 와, 안 쏠려.
왼발이 들어도 돼. 에이, 나이스, 나이스.
대박!
네.
<laughs> 오!
왼발이 그렇게 가는 거야.
나이스.
왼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오, 나이스.
가깝지 않아? 느낌이? 아니, 아니, 아니. 가까워졌지 않냐고.
좋아.
아까보다.
아, 더 쏠려서.
더 편해지지 않았냐고.
좋아.
가까워진다는 느낌이.
아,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 오늘 처음으로 최코치가 클릭하는 것 같은 느낌이 났어. 좋다.